엄청난 고난과 역경을 딛고 끊임없이 성장하며 남자들의 마음에 불을 지폈던 수많은 애니메이션들이 있죠.
約束したじゃねえかよ。言ったじゃねえかよ。
오늘은 이름만 들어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작 애니메이션들의 실사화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실사화하면 걱정부터 드는 것이 사실이지만 한국 캐릭터라 한국 기업이 직접 나서 만드는 것부터 할리우드 거대 제작사와 일본 대형 게임사가 힘을 합친 영화까지 실사화가 진행되고 있죠. 오늘은 애니메이션 덕후인 제가 오랜만에 흥분될 정도의 소식들이 있으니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면 영상 끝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로봇 중에서도 top of top 기동전사 건담이 할리우드에서 실사화될 예정입니다.
俺はガンダムで行く。
로봇 영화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건 트랜스포머인데 이 트랜스포머의 원작 애니메이션이 1983년 처음 등장했고 건담 애니메이션은 그보다 4년 앞서 등장했습니다. 정말 로봇 애니메이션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팬이 많다 보니 최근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으로 깜짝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The Gundam. I've been hearing stories about it.
이 애니메이션은 정말 극찬을 받았는데 일반적인 로봇 영화는 로봇이 아군으로 등장하며 마치 영웅처럼 그려지죠. 그런데 넷플릭스는 이걸 한번 꼬아서 아군 시점이 아닌 적군 시점에서 건담을 그렸고 영웅이 아니라 공포의 대상 그 자체였습니다.
What the hell is that? Zaku 2, we're moving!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많은 건담 작품이 제작되고 있으며 연간 1.4조라는 엄청난 금액을 벌어주고 있는데 한 번도 공식적으로 실사화된 적이 없었죠. 그도 그럴 것이 일본 애니메이션은 팬층이 워낙에 두터워서 대충 만들었다간 팬들에게 뒤지게 맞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애니메이션도 아니고 건담 실사화를 시도하는 회사가 있었으니 바로 레전더리와 반다이남코 필름웍스입니다. 이게 진짜 얼마나 미친 소식이냐면 레전더리는 스케일이 큰 작품에 특화된 할리우드 제작사이기 때문이죠. DC 히어로의 근본이자 아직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 영화로 꼽히는 배트맨 영화 다크나이트 트릴로지를 만들었으며
You are not speaking anything any.
지금도 슬로우 모션 액션 영화의 정석으로 불리는 300,
This is Sparta!
거대한 그리스 로마 신화를 그려낸 타이탄, 꿈속의 꿈이라는 독창적인 컨셉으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대표작 중 하나가 된 인셉션, 그리고 메카물의 정석으로 불리는 퍼시픽 림까지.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말을 다 못해서 그렇지 레전더리는 진짜 완벽한 CG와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하는 영화를 한두 개 만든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애초에 CEO부터 만화 덕후이며 직원들까지 애니메이션 덕후라는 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제작사는 실사화 과정에서 영화를 말아먹는 것과 달리 레전더리 영화는 항상 좋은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건담 실사화는 레전더리와 반다이 남코가 공동 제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전에 비디오 게임을 좋아했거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걸 한 번쯤은 봤을 것 같습니다. 반다이 남코는 일본 초거대 게임 회사로 유명한데요. 건담뿐만 아니라 나루토, 드래곤볼, 디지몬, 원피스 이 외에도 일본 애니 덕후들이라면 환장할 수밖에 없는 IP들로 엄청난 게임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레전더리와 함께 건담 실사를 제작하는 회사는 반다이 남코 필름웍스인데 메이저 애니메이션 제작사들이 통합되어 만들어진 회사로 대단한 역사를 가지고 있죠. 올해 2월 건담 영화를 만들기 위해 레전더리와 반다이 남코가 유한 책임 회사까지 세웠다고 하니 메카 덕후들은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 들어서 미친듯이 빠져있는 애니메이션 나 혼자만 레벨업 실사화 소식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한국 웹소설이 원작이지만 한국, 미국, 일본이 공동 투자하고 애니 제작은 일본이 담당하는 독특한 형태를 취했습니다. 미국의 자본, 한국의 탄탄한 스토리, 일본의 작화가 합쳐져 전 세계적으로 대호평을 받고 있죠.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전 세계에 이상한 포탈이 생기기 시작했고 동시에 어떤 사람들은 고유 능력치를 각성했습니다. 각성한 사람들은 포탈에서 튀어나오는 몬스터를 잡는 헌터로 불렸으며 한번 각성하면 그 능력치엔 한계가 있었죠. 하지만 어쩌다가 죽음의 고비를 넘긴 주인공은 능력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사기 스킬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벽에 부딪히며 자신의 능력치를 성장시키고 이 모든 사건 뒤에 숨어있는 엄청난 배경으로 한 발짝씩 다가가는 내용을 그리고 있죠. 저는 이걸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좀 유치해 보였지만 애니메이션을 한번 보고 나니까 다음 회차를 안 틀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세 번째 돌려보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 나 혼자만 레벨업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드라마로 준비 중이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영화도 아니고 드라마로 만들다 보니 제작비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텐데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다음은
何、影分身だと。シャリンガンでも見切れなかった。
우리들의 어린 시절을 책임졌던 애니메이션 3대장 원나블 중의 나루토 실사화 소식입니다. 나루토는 2015년에 제작 개발에 들어갔으며 라이언스게이트가 제작을 맡았습니다. 라이언스게이트는 전세계 수많은 팬들을 만들어낸 헝거게임 시리즈, 건액션 하면 떠오르는 원탑 영화 존윅 시리즈 등 액션에 특화된 할리우드 제작사이죠. 그리고 최근 감독이 정해졌는데 바로 마블 샹치의 감독 데니얼 크레턴입니다. 샹치는 액션뿐만 아니라 가족의 서사를 잘 그려냈다는 호평을 받았는데요.
데니얼 크레턴이 감독이 된 것에 대해 나루토 원작자 키시모토 마사시는 나루토에 아주 적합한 감독을 골랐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하죠. 게다가 데니얼 크레턴은 스파이더맨 4 감독을 맡게 됐는데 이에 따라 두 가지 루머가 파생되었습니다. 하나는 스파이더맨 4를 만드느라 나루토 제작이 연기되고 있을 가능성이며 다른 하나는 톰 홀랜드가 나루토 주연을 맡을 가능성에 대한 것이죠. 나루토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수많은 오타쿠를 생성했는데 미국인들이 나루토를 연기했으면 하는 one pick 배우로 톰 홀랜드가 뽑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whitewashing을 우려해 나루토 배우는 전부 아시아인들이 맡을 것이란 루머도 돌고 있어 캐스팅이 확정되기까지 조금 기다려봐야 할 것 같네요. 근데 인어공주 이건 왜 blackwashing을 해서 영화 아무튼 나루토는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게 오히려 좋은 소식인 게 애니메이션 3대장 중 빠르게 실사화했다가 조져버린 비운의 영화가 있기 때문이죠. 그건 바로 제 one pick 애니메이션 블리치 실사화입니다. 진짜 멋있게 칼질하는 거 하나 믿고 실사판을 봤다가 처참한 CG에 풀내 나는 주인공 친구를 찐따 활제비로 만들어버리는 바람에 저는 그냥 보다가 뇌를 빼버렸습니다.
どうなってんだよ。
블리치의 활용점정은 존머 바쿠야였는데 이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일본은 실사화에 중2병 감성 안 넣으면 뒤져버리는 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선방했던 3대장도 있죠. 바로 넷플릭스에서 제작한 원피스인데요. 이것도 수작은 아니지만 은근히 싱크로율이 잘 맞았습니다. 넷플릭스 원피스는 병신같지만 멋있어의 표본이 되며 의외로 호평을 받았던 시즌1인데요. 올해 2월에 시즌2 촬영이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엔 로그타운 편과 드럼섬 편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인물들이 여럿 등장하죠. 우선 시즌1 쿠키에 등장한 스모커부터 그를 저지하는 드래곤까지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 뒤에 루피는 위대한 항로에 돌입하는데 거대한 고래 라분의 등장도 거의 확정된 상황이며 무엇보다 드디어 사이즈가 커지는 인물이 추가됩니다. 바로 칠무의 크로커다일이죠. 크로커다일은 루키 시절 여자였다는 루머가 돌고 있는데 실제로 시즌1에서 로저 처형 당시 루키였던 미호크의 모습과 함께 크로커다일로 추정되는 여성까지 비추고 있어 오다 센세가 만화 떡밥을 실사화에서 풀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2에 크로커다일이 무조건 등장할 텐데 과연 남자로 등장할지 여자로 등장할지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게다가 점점 더 활약하고 있는 거인족 도리와 브로기까지 캐스팅이 확정되었고 드럼섬 편까지 다루는 것으로 보아 루피의 의사 동료 토니토니 초파가 등장할 예정이죠.
Look at this. Oh my god. This is crazy.
드럼섬 이후 알라바스타로 넘어가며 스케일이 훨씬 커지는 만큼 시즌1보다 더 좋은 시리즈로 돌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소개드린 영화 중에서 건담 실사가 가장 기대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기대되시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P였습니다.